애들 노는 동네 놀이터에 뭔 이상한 괴인들이 나타납니다. 좀비도 아니고 괴물도 아니고 지들끼리 아주 그냥 꼴값을 떨고 있는 이것들은 이렇게 놀이터를 장악을 합니다. 그런데 이때 이 꼬라지를 가만히 볼 수 없었던 이 동네 자율방범대원들이 나타납니다. 이들은 뭐 대단한 거 하려고 나온 것 같지만 사실 아무것도 못하고 괴인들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. 이 자율방범대원들은 대체 왜 나와서 이 영화를 망치는 걸까요? 오, 흰색. 싸움하는데 미니스커트를 입고 온 제정신이 아닌 그녀는 맥없이 쓰러집니다. 이런 근본 없는 그녀를 구해주고자 이 남성은 괴인에게 공격을 받게 됩니다. 그런데 이 공격 때문일까요? 남성은 갑자기 고통을 호소하게 되고 아픈 연기를 이따위로 합니다. 자기를 구하려다가 다치고만 남성에게 미안한 마음이 든 그녀는 웃통을 까고 본격적으로 괴인을 상대하려고 합니다. 오예, 누나 훌러덩 다 까주세요. 옷을 벗고 있는데 그냥 가만히 처 있을 것이지 그녀의 이런 결심에 보답이라도 한 듯 부상당한 남자도 힘을 내게 되고, 이 남자가 말짱한 걸 본 그녀는 괜시리 싸우기 싫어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 옷을 챙겨 냅다 도망을 갑니다. 이에 빡친 남자는 괴인이고 나발이고 그녀를 잡으려고 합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이게 대체 뭔 짓거리의 영화인지 아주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